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영상을 올려드리면 언제나 댓글 반응이 좀 핫합니다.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관련해서 어떤 분들이 그래요. 일 년에 주유 한 번도 안 하는 사람도 있고, 나는 한 번밖에 안 했어. 얼마나 좋아. 전기차로 일 년 내내 쓸 수 있는데, 아니 전기차를 사세요. 출퇴근 거리가 왕복 한 오륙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시는 분들이 아마 이렇게 잘 사용하시고, 혹은 뭐 직장에 집밥이 있으면 집에서 충전하고 직장에서 충전하고 하면은 한 백 킬로미터까지도 커버가 가능하죠. 매일 충전하신다는 거 아니에요. 매일 충전할 바에는 전기차를 사셔야지. 부지런하시네요. 충전이 얼마나 귀찮은데 그걸 매일 해서 쓰실 정도면은 이분은 꼭 전기차를 사셔야 될 뿐이고, 그리고 일 년에 주유를 한 번, 두 번밖에 안 하실 건데 그 무거운 가솔린 엔진과 변속기를 왜 달고 다닙니까? 그걸 뭐하러 그 무거운 거를 달고 거추장스러운 걸 달고 그리고 운행을 하시는 걸 참습니까? 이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사고를 좀 폭넓게 해보셔야 됩니다. 내가 내연차를 샀는데 기름을 많이 안 쓰네? 어우 개꿀, 이게 생각할 게 아니라, 아니 이렇게 주유를 안 하면 내가 하이브리드를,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사야 될 이유가 있나? 이거 전기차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리고 내가 와 충전을 이렇게 열심히 하고 하는 거 보니까 나는 전기차 체질이네, 이렇게 생각을 하셨어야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차가 줍니까? 내연차가 줍니까? 기본 내연차가 베이스예요. 그리고 이제 그 내연차의 효율을 극대화하고 짧은 거리는 이브이에서 도심 환경에서 이렇게 이동하는데 좀 더 편리하게 두 가지 장점을 플러스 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주유에서 이브이의 장점을 간혹 누리면서 내연차의 효율이 극대화된 이런 컨셉의 자동차를 통해 장거리를 좀 효율적으로 운행을 하시라고 만든 거거든요. 그런데 그걸 전기차로만 쓸 것 같으면 뭐하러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사시냐. 이게 이제 첫 번째. 그렇지 않아요? 네, 전기차 사셔야 될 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전기차로 충전을 해서 어우 기름값을 많이 아꼈대요. 전기차는 기름값이 아예 안 들어요. 아예 안 들어. <laughs> 그리고 생각을 해보세요. 일반 가솔린차에 비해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최소 천오백에서 높게는 삼천만 원, 사천만 원도 차이를 냅니다.
기름값으로 쓰세요. 저렴한 가솔린차 사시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그 정도 차이밖에 안 나니까 이 기름값으로 상계될 수 있는 그 기간이 짧고, 그리고 또 과한 추가 지출이 들어가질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조금 더 투자해서 연비 효율을 좀 극대화시켜서 주행거리 많으신 분들은 한 삼, 사 년 안에도 그 차액을 상계시킬 수가 있습니다. 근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래요. 전기차로 매일 충전하고 다닌다고 치죠. 그래서 기름값을 뭐 일 년에 이십만 원만 쓴다. 기존의 자동차는 이백만 원을 썼는데 그럼 백팔십만 원이 아껴지는 거네요. 십 년을 쓰면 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일반 가솔린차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가격 차이가 얼마입니까, 사실? 그 정도 안 나요? 십 년은 최소한 타셔야 상계가 됩니다. 십 년은. 그리고 플러스 뭐가 들어갑니까? 매일 충전하는 그 노력에 대한 그 대가는 생각 안 하십니까? 여러분들 노동은 공짜예요? 충전 물리고 충전 빼고. 아, <laughs> 이거 전기차만 해도 때때로는 좀 지겨울 때 있어요. 아유, 충전 이거 꼭, 아, 이거 좀 오 분 만에 충전 안 되나? 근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아주 비싼 모델, 독일 몇 종 있어요. 이런 거 빼고는 대중 모델은 고속 충전을 지원 안 합니다. 그럼 칠 킬로와트 만속 충전으로 물려야 되는데, 그러면 막 서너 시간 계속 충전해야 됩니다. 이 불편을 매일 겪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거, 이 비용은 내 생각 안 하세요? 여러분들이 주유해서 쓸 비용을 여러분의 노동으로 지금 대체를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전기차는요, 한번 충전하면 사 일, 오 일, 뭐 길게는 일주일도 넘게 씁니다. 한번 충전하고 나서 한 며칠 잊어먹이고 있다가 또 충전할 때 되면, 이러면 훨씬 더 편하잖아요? 아니, 일 년에 주유를 몇 번 안 하는데 왜 그 무거운 가솔린 엔진을, 그 또 변속기를 달고 다니며, 그리고 전비 잘 나왔다고 좋아하시는데 초기에 더 많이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지출한 거는 왜 생각을 안 하십니까? 이 조삼모사예요. 미리 지출하고 나서 <laughs> 나중에 그 다음에 전비 아끼려면 얼마나 매일매일이 또 신경이 쓰입니까? 충전을 매일매일 걸어야 돼요. 그러면 이 충전할 때 들어가는 여러분들의 노동에 대한 수수료 계산해 보면 뭐가 이득인지 답이 안 나옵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요, 주행거리가 좀 많아야 돼요. 이브이 모드도 사용하고, 그리고 또 엔진도 사용하고, 그래서 두 가지 장점이 잘 아우러져서 그래서 뭐 적절하게 장거리 이용 시 효율이 좀 나오는 이런 환경에 계신 분들이 유용한 것이, 어, 이브이 모드로 왔다 갔다 충전해서 출퇴근할 수 있는 용도라면 거리가 짧다는 얘기인데, 이런 분들은 그냥 전기차를 사시거나 가솔린을 사세요. 전기차를 사시면 충전의 압박에서 더 훨씬 빠른 충전 가능하고 배터리가 훨씬 용량이 크니까 오래 쓰고, 가솔린 차는 더 저렴하게 사니까 여러분들이 십 년 동안 지출하는 그 기름값을 나눠서 할부로 지출할 뿐이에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미리 다 갖다 때려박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의 노동 플러스 해가지고 그걸 아끼는 것처럼 보여지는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보면 뭐가 이득인지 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두 가지 내연 자동차와 전기 자동차가 이렇게 합쳐져 있으면 문제점도 두 가지가 된다. 두 가지의 문제점이 합쳐져서 가중된다. 엔지니어링은 단순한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어 그러면 팔 기통, 뭐 브이 십이 뭐 이런 것들은 이게 또 복잡하니까 똑같은 논리 아니냐. 이종 간의 결합과 하나의 powertrain에서 복잡해지는 거는 개념이 다르다라는 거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시지 않으세요? 자, 두 가지 성격이 다른 걸 섞어놨어요. 바다도요, 염분이 차이가 나면 섞이질 않아요, 잘. 그래가지고 잘못 알려지기 있잖아요. 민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경계선이다라고 이렇게 잘못 알려지는 것들을 보면 염분 비율이 안 맞아서 예, 생기는 현상이거든요. 바닷물도 그래요. 물도 이렇게 안 섞이는데 전기차와 내연자동차는 완전히 성격이 다릅니다. 전기차는 전기전자 제어로 움직이고, 그리고 배터리에 전력을 가져다가 이제 운행을 하는 거고요. 내연차, 가솔린은 화석연료를 폭발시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어가 완전히 달라요. 제어가 완전히 다르면서 제가 항상 스위치 구간에서 문제 생길 확률이 높다고 했죠. 그 스위치가 되는 환경에서 이브이 모드에서 내연 모드로, 내연 모드에서 이브이 모드로, 이게 지속적으로 쭉 사용하게 되는 환경과 이거 썼다 저거 썼다 이거 썼다 저거 썼다 스위칭 되는 환경은요, 이게 유지보수 운영, 그리고 또 문제가 일어날 확률, 이런 것들이 다 불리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다른 종류를 섞어서 복잡하게 만든 거와 전기차에서 좀 복잡한 형태, 내연차에서 좀 복잡한 형태, 이걸 비교하시면 상식적으로 안 맞아요. 그리고 나는 잘 쓰고 있다. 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내연차도 나름 많이 기술력이 그동안 완성화되어 왔고 더 발전할 데가 없다라고 얘기할 만큼 성숙해 있잖아요. 그리고 하이브리드도 나온 지 꽤 됐습니다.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도 사실 전기차로 발전을 하면서 좀 더 성능이 좋아지고 있는 거니까 잘 조합해서 문제를 일으킬 확률보다는 일으키질 확률이 더 많아요. 왜냐하면 양쪽 면에서 어느 정도 완성도를 끌어올린 그런 두 개의 powertrain이 합쳐져 있으니까 잘 쓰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게 정상입니다. 아니 뭐 출고했는데 열 명당 다섯 명이 문제가 생기면 그건 쓰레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잘 쓰고 있다는 걸 베이스로 하는 건 맞는데, 이걸 만 대당 문제가 생길 확률, 그리고 리콜, 또 뭐 화재 위험 이런 것들이 얼마나 비율이 상승하느냐 이걸 보셔야 되는데, 최근에 리콜이라든지 관련된 뭐 화재건이라든지 또 수리건으로 인해서 소비자분들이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는 비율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압도적으로 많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왜 뽑기 있잖아요. 뽑기 할 때 꽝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꽝이 안 나와서 당첨이 딱 돼서 뭐 오 년, 십 년 잘 쓰고 계시다 그러면 좋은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 있잖아요. 뭐가 나올지 모르고 꽝이 얼마나 섞여 있을지 모르는데 그거 추천드리면 그거는 일반화적인 관점에서, 일반론적인 관점에서 좋은 제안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야, 내가 타봤는데 나 삼 년 동안 탔는데 문제 없어. 삼 년은 타보고 얘기해. 아, 이건 여러분들에게 뽑기가 잘 됐고 잘 온 겁니다. 문제 없는 차가. 그리고 여러분들의 운행 환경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에 맞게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게 운행을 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만족해서 쓰시면 돼요. 제가 그래서 컨텐츠 전반에 확률 게임이다, 인생은. 확률이 얼마나 높으냐 낮으냐에 따라서 위험 확률이 높은 길은 가는 게 현명하지가 않다. 그래도 가고 싶다는데 뭐 어떡해요. 그럼 말릴 수가 없지. 뭐 내가 사고 싶다는데 평양감사도 자기 싫으면 싫은 거고요. 네. 촌부의 삶도 자기가 좋다 그러면 그게 행복한 겁니다. 그러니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나는 잘 쓰고 있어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네, 그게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아니 어떻게 잘 쓸 수 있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잘 쓰시고 계시군요. 다행입니다. 하지만 위험이 일어날 확률이 좀 높으니까 이걸 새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좀 심사숙고하십시오. 꽂히면 사야죠. 근데 딱히 꽂힌 게 아니라 아, 뭐 좋다는데, 뭐 괜찮다는데, 저게 뭐 최고라는데, 두 가지 장점이 합쳐져 있다는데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런 분들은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당황하고 후회하고, 와, 이거 진짜 좋다고 그 말만 믿고 샀는데 내가 설태 맞았다, 이렇게 정말 땅을 치고 정말 자신의 결정을 괴로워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이런 분들이 계시면 안 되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반론적인 그런 추천 측면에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문제가 일어날 확률이 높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쓰지도 않는, 그래서 뭐 충전 열심히 해가지고 다니면서 주유도 일 년에 몇 번 안 하는데 그 가솔린 엔진 변속기 달고 다니지 마세요. 그거 짐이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공간 활용 면에 있어서 가장 불리합니다. 공간을 넓힐 수가 없어요. 넓은 공간이 안 나와요. 가장 실용적이라는 게 이제 라브포인데 엔진도 보면 아주 꽉 차 있고 더 이상 틈을 넓힐래야 넓힐 수가 없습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지금의 레이아웃이 끝이에요. 여기에서 거주성 확보 못합니다. 그리고 또 뭐 차박에 혹은 뭐 레저 활동에 맞는 그러한 스페이스를 확장한 이 세대, 삼 세대 못해요. 공간이 없다니까. 여기가 끝이에요. 더 이상 발전할 여지가 없다는 거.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오로지 전기차 동력원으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내연차를 베이스로 하고 거기에 어시스트를 하되 이브이 영역을 넓힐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최고급 이브이 기술이 안 들어갑니다. 배터리도 C-rate가 높기 때문에 셀 자체도 비싸고, 그리고 사고가 났을 때 보험료 가중을 많이 시킬 그런 위험 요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부분 수리가 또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잘 안 됩니다. 사설업체에서는 하는 것도 있긴 있지만 많지 않고요. 메이커에서는 그냥 어셈블리 교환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배터리 비에스에이는 교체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차가 정지해서 방치될 기간이 생각보다 길 거고요. 그 다음에 보증기간이 길다고 해도 그 보증기간 끝나면 문제 생기면 여러분들 견적서 받아보면 아주 기절초풍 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수적인 위험들이 많고, 그 다음에 제조사들이 자꾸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만드는 건 탄소 과징금 때문이에요. 그걸 낮추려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가장 적합하거든요. 특히 하이퍼카, 슈퍼카, 페라리, 람보르기니 이런 메이커들 있잖아요. 이런 메이커들은 안 하면 안 돼요. 왜냐면 이런 메이커들은 기본 막 배기량이 얼마나 높아요. 사천 씨씨 이상이잖아요. 구십오 그램 넘어가면 일 그램당 구십오 유로니까 한번 계산해 보세요. 대당 그렇게 돼야 돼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로 어쨌든 테스트할 때 이 탄소 배출량을 낮추지 않으면 영업이익으로 번 돈 다 과징금으로 나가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외부 업체에 엔지니어링을 요청을 합니다. 내연차만 만들어 왔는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어떻게 자체 기술로 만들어요? 본인들은 자체 기술로 했다 그러죠. 그걸 엠오유에 각서 이렇게 써요. 이거 외부에 니들이 다 해줬다고 하지 말고 우리랑 협약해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우리가 했다고 하자. 그래서 이렇게 첨단 기술로 최첨단 이브이와 끝판왕의 내연 기술이 합체된 이 시대 최고의 걸작이다, 뭐 이렇게 광고를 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구현된 거 보면 다 받아온 것들, 빌려온 것들, 이런 것들입니다. 기술 지원 다 나가고. 포르쉐가 전기차 하이브리드 고성능 만드는데 왜 리막에 가서 엔지니어들 막 뻔질나게 드나듭니다. 자체적으로 자기들이 할 수 있다 그러면 다 했죠. 그리고 레이스에서 이미 극강의 하이브리드 기술 선보인 바 있다. 레이스 카는요, 이거는 몇 번 안 쓰고 폐차시킬 수 있는 혹은 일회용으로 사용하는 그런 용도입니다. 그러니까 내연차처럼 내구성을 확보한 상태에서 오랜 기간 고장 없이 쓰려면요, 그들이 레이스에서 사용했던 그 기술을 양산차에 그대로 적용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점들로 인해서 확률이 높다. 스트레스 받을 확률이 높고 불량이 걸릴 확률이 높다. 그리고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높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토요타 자꾸 뭐 라브포가 뭐 우주 최강이라, 라브포 얼마 전에 대규모 리콜 받았습니다. 예, 그리고 그 라브포가 이게 이제 여기서 더 발전 못해요. 앞으로 전기차는 이제 공간 스페이스 확장하고, 그리고 또 거주성 높이고, 또 배터리 주행거리 넓히고, 뭐 성능도 또 이렇게 다양한 발전 가능성이 있지만, 라브포는요 더 우겨 넣을 수 있는 부품도 없고 확장할 스페이스도 없고 이게 그냥 끝이에요. 그리고 토요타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뭐 토요타가 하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 예, 그렇게 믿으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믿으셔도 상관없는데, 이건 뭐 예, 자동차 설계하는 엔지니어 할아버지 <laughs> 조상님이 오셔도 이렇게 구조적인 복잡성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문제, 예기치 못할 오류 이런 것들은요, 이종 간의 결합에 있어서는 그 어떤 브랜드가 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